안녕하세요, 미영코치입니다. 오늘은 연말 다이어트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이유는 바로 제가 <laughs> 연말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지금 제가 다다음 주에 연말 파티에 가기 때문에 지금 2주 정도 남아있고요. 2주 동안에 조금 급찐급빠를 해야 합니다. 여러분, 급찐급빠가 뭔지 아시나요? 급하게 찐 살 급하게 빼는 그런 다이어트법인데요. 제가 이제 연말 파티가 2주 앞으로 다가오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른 속도를 내야 될 필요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빼고 있는 제 다이어트 비법 공개합니다. 저는 지금 이렇게 해서 2주 동안 이렇게 매일매일 할 예정이고요. 이렇게 하면 킬로그램 수도 많이 줄겠지만 사이즈 다이어트 굉장히 많이 되거든요. 제가 그래서 이렇게 다이어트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저는 지금 식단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. 저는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아침, 저녁으로 먹고 있습니다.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고, 점심은 조금 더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밖에서 외식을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샐러드랑 고구마, 그리고 쉐이크 한 잔 이렇게 같이 먹고 있어요. 그럼 탄단지, 식이섬유까지 다 들어있는 이제 점심 식사를 알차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 갈 수 있고 또 영양에 불균형이 오지 않는 건강한 식단으로 먹고 있습니다. 왜냐면 불균형하게 먹게 되면 살은 칼로리가 낮기 때문에 살이 빨리 빠질 수는 있는데 얼굴이 홀쭉해질 수 있어요. 그럼 안 예쁘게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다이어트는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점심 식사도 잘 갖춰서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분 보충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데요. 분해된 지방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면 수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. 몸 밖으로 배출을 할 수 있는 건 이제 보통 수분이 씻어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수분 섭취를 보통 3에서 4리터 허벌티로 먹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노폐물 배출도 해주고 또 체지방 분해까지 해주고 있고요. 또 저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. 특히나 이런 겨울철에는 손발이 엄청 차고요. 손발이 엄청 차요. 그리고 또 저려서 잠을 못 잘 정도로 순환이 좀 잘 안 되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맞춤으로 나이트웍스 제품을 먹으면서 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면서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다음으로는 알로에겔. 저는 하체랑 복부, 최근에는 또 살이 좀 찌다 보니까 겨울이라 두껍게 입다 보니까 팔뚝에 살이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거를 제가 눈치를 못 챈 거예요. 그래서 연말 파티 가려고 이제 좀 핏되는 드레스를 입어봤더니 팔뚝이 조금 고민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체랑 복부는 원래도 고민이었고, 그래서 전반적으로 뭉쳐있는 근육, 그 지방을 빨리 뺄 수 있는 알로에겔을 지금 하루에 한 병씩 나눠서 먹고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지방이 빨리 이렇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빨리 말랑말랑해지면서 빨리 빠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알로에겔을 저는 하루에 한 병씩 1일 1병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돈이 많아서 그렇게 먹는 건 아니고요. 조금 더 건강하고 예쁘게 빠른 속도를 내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보니까 저는 그렇게 더 예쁘게 감량하기 위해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고요. 저는 그렇게 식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알차게 홈트를 하고 있는데요. 저는 집에서 스트레칭 위주의 홈트를 하고 있어요. 그 이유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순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러면 근육들이 좀 잘 뭉치거든요. 그래서 어깨, 팔뚝, 이렇게 림프 이런 데들 위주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어요. 스트레칭을 쭉쭉 해주다 보면요, 몸에서 땀이 날 정도로 이제 스트레칭이 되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칭에 조금 초집중을 해서 이 순환이 잘 돼서 노폐물이 빨리 빠져나갈 수 있고 이런 근육들이 뭉치지 않고 매끈한 라인이 만들 수 있는 스트레칭 위주의 운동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는 스쿼트인데요. 스쿼트는 이제 하체 운동이 되기도 하지만 전신에 힘을 쏟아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가 굉장히 커요. 그래서 스쿼트를 하루에 한 50개 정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플랭크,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게 플랭크거든요. 왜냐면 플랭크 하나면 전신 운동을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왜냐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플랭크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플랭크 하면서 저는 처음엔 30초로 시작했었고요. 지금은 1분 정도로 하고 있는데 1분에서 한 1분 30초까지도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한 3세트 정도 하다 보면요, 헉, 몸에서 열이, 땀이 막 납니다. 그래서 한번 그렇게 하면 한 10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매일 10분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주면 아주 꿀팁으로 단기 다이어트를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이제 연말 다이어트를 할 때 의상을 정해놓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의상을 자꾸 걸어놓고 입어봅니다. 왜냐면 사실 우리가 체중에도 민감하지만 사이즈 변화에 가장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. 왜냐면 남들이 보는 건 제 체중이 아니라 제 핏이거든요. 제 핏이 좋으려면 사이즈 감소가 되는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옷을 계속 지속적으로 입어보면, 아, 내가 이 헐렁헐렁한 부분을 통해서 내가 살이 빠졌구나, 사이즈가 줄었구나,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이 옷에 맞춰서 내가 어느 부분을 조금 더 빠르게 감량을 해야 되는지, 팔뚝인지 아니면 하체인지, 나시로 된 원피스라면 팔뚝을 좀 빼야 될 것 같고요. 또 짧은 드레스라면 이제 다리, 하체 쪽을 빨리 감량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런 식으로 부위적으로 단기 다이어트를 하실 때는 조금 부위에 집중해서 사이즈 다이어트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제가 그래서 오늘 연말 다이어트 하는 꿀팁, 급찐급빠 다이어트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방법 알려드렸잖아요. 여러분들도 연말에 조금 모임도 많고 또 만날 분들도 참 많을 텐데 그럴 때 다이어트 성공적으로 하시고 또 빠른 다이어트 성공하셔서 예쁜 모습으로 모임 나가시고 사람들 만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왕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 살 빠졌다, 예뻐졌다 이런 말 하면 더 듣기 좋고 모임에 더 오래 있고 싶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미영코치에게 단기 다이어트 프로그램 구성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도 도와드릴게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모두 다이어트 성공하세요. 안녕!